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목사님하고 간사님께서 이렇게 어려운 걸음으로 저희 펠리스 카운티를 <laughs> 방문을 해주셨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전부 힘드실 줄로 알고 있습니다. 또 저희들이 이렇게 응원의 어, 함성을 올려드릴 테니 전부 힘을 내시고, 예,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계시기를 바랍니다. 차렷 화이팅 한번 할게요. 네. 예인교회 화이팅. 시작. 예인교회 화이팅!
예인교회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예인교회 성도 여러분. 저희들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 교회가 그립고요. 뭐 아이들도 학교가 그립고 그런데 어쨌든 모두들 건강하시고 코로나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진이에요.
그리고 전 이한이에요. 요즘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집에서도 잘 지내세요.
안녕. 친구들 안녕. 나는 김재원이야. 나중에 교회에서 보자. 잘 지내.
안녕하세요.
저는 안찬희입니다.